이 풍수나 사주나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일 큰 어떤 그 키워드를 얘기한다면은 그 균형과 조화야, 무조건. 요걸 맞춰갈 줄 알아야 돼. 인생도 마찬가지고. 태도가 균형과 조화가 있으면 태도가 좋은 사람이야. 태도. 삶의 태도가 훌륭한 사람들이 부귀영화 이런 걸 떠나서 삶의 태도가 좋아야지만 됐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극이라는 글자가 있고 생이라는 글자가 있잖아, 오행에. 예? 그러니까 풍수도 뭐냐면은 극, 뭔가 옆집에 있는 집이 이게 그 좀 집이 낮잖아. 그 옆에서 큰 집들이 있기 때문에 짜부된 거 압사가 됐단 말이지. 그러면 그 집은 이게 비보를 해줘야 돼. 비보. 비보 풍수를 해줘야 돼. 비보 풍수. 올리는 거지요. 비보 풍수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게. 비보, 보호한다 이거지. 사주도 뭐냐면 내가 약하면은 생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똑같은 거지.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좀 나부터 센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 센 것들이 있으면 진압을 해줘야 돼, 진압. 뭔가 앞에 나보다 큰 건물이 있으면은 거기에 맞는 어떤 비보 가란 물건들을 배치해야 된다고. 그래서 균형과 조화를 잡을 때 그 사주도 그렇고 풍수도 좋아지는 집이 우리 집이 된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사주 보는 최고 핵심들이야. 생극이, 오행 생극이. 풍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우리 집이 있다가 100년 살았어, 요만은. 근데 그때는 이 집이 제일 큰 집이었었는데 뒤에가 아파트들이 이렇게 막 줄비하게 요즘 세워놨어. 그리고 이 집은 짜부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집 부숴가지고 아파트에 비례할 수 있는 건물을 만들어내야지만 이게 진압이 돼. 예? 그러면 너무 이게 약하잖아. 약하면은 뒤에다가 나무를 많이 세워가지고 얘를 어떻게 비보를 해야 된단 말이야. 사주도 극이 너무 많으면은 생을 받아야 되겠고, 생이 너무 많으면 또 극을 해줘야 돼. 그게 생극을 잘 보셔야 돼. 사주 볼 때는. 이해되셨죠? 근데 이게 또 하나는 이게 사주 보는 방법을 자꾸 얘기해 주는 이유가 있어. 이게 사주는 진심이라 그래. 진심.
사주의 삶의 형태가 보이는 거잖아. 삶의 형태가 보이는 것 같다가 진심 그래, 진심. 근데 하나님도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요. 하나님도 모르고 며느리도 모르고 부처도 모르는 게 무슨 심이 같아? 이걸 본심이라 그래, 본심. 본심. 그러니까 이 본심이 뭐냐 그러면 흔한 말로 자유 의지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 형태를 보는 거는 사주는 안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어? 그 마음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내가 사주를 변형할 수 있는 게 팔자라 그래. 그래서 사주는 못 바꾸고 팔자는 바뀐다는 거는 뭐냐면은 자유의지는 하나님도 몰라. 어? 며느리도 몰라. <laughs> 예? 그러니까 자유의지의 마음 형태에 따라서 팔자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천간과 지지가 있잖아. 이게 천간이고 이거 지지지. 그랬잖아요. 그래서 천간, 이게 사주라는 거는 생년월시를 이렇게 지지를 썼을 거 아니야, 지지를. 지지 이 사주 형태는 안 바뀐단 말이야. 만약에 우리 그 미애 씨가 원숭이 띠인가? 원숭이, 닭, 개, 호랑이는 그 안 바뀌어. 근데 위에 있는 천간은 왜 바뀌냐 그러면은 여기 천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한 말로 의인화시키면 이성과 생각이야. 그러니까 직립이에요, 인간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도 어저께 그저께인가 집사람하고 엄청 싸웠어. 에? 싸우는 거는 안 바뀌어. 사주기 때문에. 그러나 싸우는 운이야. <laughs> 그러면 내가 더 감정이 업돼서 다 부시고 나오면 이혼이야. 에? 근데 내가 이런 공부를 하잖아. 그러면 내가 참아야 된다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을 때는 미안하다, 참 괜찮다 이렇게 하면은 그 마음이 갑자기 집사람이 반찬이 틀려지는 거야. 그래서 뭐가 바뀌는 거야? 팔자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위에 있는 거는 뭐냐면은 원숭이 띠잖아. 원숭이 생각, 어? 치킨 생각, 독구 생각, 타이거 생각이야 이게. 위에는 생각이야. 생각이기 때문에 뭐냐면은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그게 본심인 거예요. 그 자유의지에 바뀌는 것은 하나님도 모르고 부처도 몰라.
자유의지는 뭐가 나만 아는 본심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본심으로 보는 거고 밑에는 아는 거는 진심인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천간과 지지를 이렇게 구별을 해 놓으셔야지 알아. 어? 그러니까 우리는 손님들 오면은 부부가 싸웠고 사업이 망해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물어보면은 그냥 아예 뭐 사업 망하니까 그냥 툭 털어버리고 마음 바뀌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바뀔 수 있다 없다? 있어. 자유의지니까. 억울하다 하면 그 사람은 자유의지를 못 써본 거야. 팔자대로 산 거야. 사주대로 산 거야. 예? 그러니까 모든 상담 심리라든지 어떤 명리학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자유의지를 쓰도록 노력해 주는 것들이 우리의 어떤 뭐냐면은 상담의 기법인 거야. 예? 사사고 나는 거 이거는 사주야. 근데 그 사람하고 막 싸워서 돈 뜯어내는 거는 천간인 거예요. 그러면 돈 못 받으면 열받잖아. 이제 포기 좀 해보세요. 그런 것도 자유의지에 속해. 포기 안 하는 것도 자유의지고. 그 마음은 누구든 몰라. 이걸 갖다가 우리가 흔한 말로 크게 보면 업, 까르마라 그래. <laughs> 업을 만드는 과정이다, 자유의지가. 이해되셨죠? 그 천간은 이렇게 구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요런 공부하는 분들이라 요런 문제를 좀 이해하고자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읽어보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그렇죠? 자, 우리 그 다시 한번 나는 이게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한 말 또 하고 하는 것 같이 있어. 이해해? 예, 꼰대가 되고 하는 거니까. 자, 우리 그 미애 씨. 원숭이 뭐야, 여기?
생각,
여기는
작생,
치킨 생각. 여기는 덕후 생각.
도구생, 사이버생.
여기는 요거는 자유의지야. 그래서 팔자가 바뀐다는 거예요. 이걸 섞여서 합치면 팔자가 되잖아. 내자, 내자. 이해됐죠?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여러분들은 사주 공부하면 귀납법이야, 연역법이야? 타로는? 이해됐죠? 그게 다른 점이야. 알겠죠?